Maya에서 전기줄 같이 얇고 긴 선을 모델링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Curve tool을 실행해 주시고요. 원하는 라인을 그려줍니다. 네, 이렇게 그려졌고요. 그리고 첫 번째 Curve and Surface에서 서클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 서클이 선의 두께가 될 거기 때문에 너무 굵어 보여서 이렇게 얇게 좀 줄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서클 이름을 profile로 바꿨고요. 커브는 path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profile이 단면, 그 다음에 path가 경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rofile을 먼저 선택하고 그 다음 path를 선택한 다음에 Surface 메뉴에 Extrude 옵션을 열어주시고요. 그래서 리셋을 한번 합니다. 그럼 이렇게 될 거고 오른쪽으로 다 결과물을 옵션을 다 이렇게 바꿔줍니다. 보면 결과물이 지금 profile에 생길 건지 path에 생길 건지, 선이 여기 생겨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path에 생겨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아웃풋은 polygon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General로 바꿔주시고 면은 사각면으로, 그리고 span, spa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Extrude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생기고요. 이렇게 뒤집어져서 시커멓게 됐을 경우 Mesh Display 가셔서 reverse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런 다음 Control A 눌러서 NURBS Tessellation 탭으로 가시고 Advanced에 가보시면 좀 전에 했던 그 옵션이 그대로 있어요. General로 보시면 이렇게 보시고 U 방향으로 면을, 여기는 너무 많으니까 필요 없어서 조금 줄이고, 이번엔 path 방향으로는 많이 필요하죠. 이렇게. 그리고 너무 두꺼워 보이니까 아직 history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서클을 줄이시면 굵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path를 4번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CV를 선택한 다음 내가 원하는 부분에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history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3차원 커브로도 수정이 되고 그 커브를 따라서 polygon이 만들어진 거라서 polygon도 함께 수정이 됩니다. 그래서 polygon은 포인트가 많지만 지금 커브는 적은 포인트로 이런 곡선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aya에서 부드러운 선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